크레인이 지나간 길로 제설제를 뿌려줄 예정입니다. 근데 눈이 아직도 너무 많이 내리고 있어갖고 참 난감합니다. 뉴스에도 지금 안성 지역이 나오고 있어요. 황당하게 많이 옵니다, 눈이. 제설 작업. 몽실! 와, 장난 아니다, 진짜. <laughs> 와, 전기줄도 가라앉았네. 완전 설국이다, 설국. 와, 이건 재난영화야. 큰 길인데 이렇게 막혔습니다. 와, 차도 한 대도 안 지나다니고. <laughs> 아, 또 여기서 이렇게